글로벌 기업들은 최근 경영 전략으로 환경과 사회, 지배구조의 혁신을 꾀하는 ESG 경영을 잇따라 선언하고 있는데요. 충북의 한 중견기업이 이 ESG 경영 선포식을 열면서 지역 업체로의 확산이 기대됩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가스의 미세 발포를 활용하는 플라스틱 사출 성형 기술입니다. 플라스틱 원료를 획기적으로 줄여 원가 절감은 물론 제품의 경량화로 에너지 절감 효과가 높습니다. 보은의 한 중견기업이 국내 최초로 적용에 성공한 탄소 감축 기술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은 플라스틱 수지를 만들기 위해 발생하는 탄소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이고요.
이 업체가 ESG 경영 선포식을 열었습니다. 탄소 감축이 목표인 친환경과 직원, 협력업체 중심의 사회공헌, 주주를 위한 투명한 지배구조에 대한 혁신 경영 의지를 밝힌 겁니다. 실제로 사원들에게 아파트를 제공하고 200여 개 협력사들과 상생협약, 정기 실적 설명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경영 체계를 ESG 체계로 전면 개편하여 고도화해 나갈 것입니다.
사실 ESG 경영은 대기업의 전유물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반도체 폐수 침전물을 철강 생산에 이용하는 등 탄소 중립은 물론 이익 창출의 새로운 전략이었던 겁니다.
이제는 기업들이 그렇게 전환하지 않으면 무역이나 기업 간의 거래 자체도 어려워지는, 그래서 누구나 필수적으로 선택해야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환경과 사회, 지배구조의 혁신을 모색하는 ESG 경영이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